안녕하세요. 말본TV 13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생활 속의 일본어 부수기 68번째 시간으로 곤색이란 말을 한번 부숴보겠습니다. 곤색이란 일본어 곤과 우리말 색이 합쳐진 말이죠. 일본 백과에서 곤을 검색해보면 보라색을 띤 짙은 청색, 짙은 남색 이렇게 정의합니다만 색상표에서도 구분이 쉽지 않으며 특히 청색 계통의 색상이 많아 복잡해 보입니다. 네이버에서 곤색이라 검색하면 이렇게 많은 이미지들이 뜹니다. 색에 관련된 생활 속의 일본어 중에서 가장 오래 남아있는 것이 바로 곤색인 듯 합니다. 곤색을 우리 한자음 그대로 읽어 감색이라 합니다만 저도 어릴 때 감색이 홍시를 연상해 주황색인 줄 알았습니다. 감색이라면 연상되는 단어가 있죠. 감색 싱글이라면 소설의 한 귀절을 떠올리기도 했었죠. 그리고 비교적 오래까지 살아있었던 소라색이란 말도 있었죠. 즉, 홍, 녹, 황, 청, 남 등 대부분의 색이 한자음 그대로 바뀌었는데 소라색은 우리 한자어로 빌공이어서 공색이라 하지는 못하고 하늘색으로 자리 잡은 듯 합니다. 립스틱을 구찌베니라 했었죠. 이 때문에 붉은색을 베니색이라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제 곤색은 감색 또는 군청색으로 바꿔야겠죠. 아울러 소라색은 하늘색으로, 베니색은 붉은색 또는 홍색으로, 당구장에서도 아까 시로란 말은 이제 더 이상 쓰지 말아야겠습니다. 별점 3점 주겠습니다. 오늘은 생활 속의 일본어 부수기 68번째 시간으로 곤색이란 말을 한번 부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